있네요. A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와 같은 집합의 연산을 했을 때 얘가 성립할 때 반드시 B하고 C의 교집합이다. 그래서 요걸 이제 차집합을 우리가 A 교집합에 B의 여집합, 그 다음에 합집합, 그 다음에 A 교집합에 C의 여집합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A 교집합, A 교집합, 집합의 연산에 의해서 인수분해 형태처럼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. A 교집합이 나가고 B의 여집합, 합집합, C의 여집합. 이것이 요겁니다. 근데 요거를 다시 한번 드모르간 법칙 들어가면은 A의 교집합이 될 거고 B의 교집합 C가 될 거고 얘의 여집합을 했더니 BC의 교집합의 여집합이다. 그러면 이거는 다시 말하면 뭐죠? 여기에다가 교집합을 했고 여집합을 했다. 우리가 다시 차집합으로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A에서 B하고 C의 교집합을 뺐더니, 그쵸? 그랬더니 1, 4, 5, 8이 나온다는 소리잖아요. 그러면 얘가 1, 4, 5, 8이 나왔어. 그런데 A는 누구였어요? A 값이 1, 2, 4, 5, 8, 9인데 여기서 빠지는 것들 누가 빠졌어요? 2가 빠졌죠. 그 다음에 9가 빠졌나요? 그래서 2하고 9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.